글자를 써가지고 저를 이렇게 응원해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이 맛에, 이 맛에 이 일을 하나 봅니다. 아드레날린, 엔돌핀, 까짓 거 행복합니다. 자, 이 아가씨 집의 창문 저 형태죠. <laughs> 아주 아주 행복합니다. 자, 저는 이렇게 이 밧줄을 타고 있습니다. 아, 조심하세요, 삼촌. 전 나갈게요. 잘 부탁드려요. 뭐야, 이게 스티로폴에다가 이 글자를 써가지고 저를 이렇게 응원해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이 맛에, 이 맛에 이 일을 하나 봅니다. 아드레날린, 엔돌핀, 까짓 거 행복합니다. 자, 이 아가씨 집의 창문 저 형태죠. <laughs> 아주 아주 행복합니다. 자, 저는 이렇게 이 밧줄을 타고 있습니다. 아, 조심하세요, 삼촌. 전 나갈게요. 잘 부탁드려요. 뭐야, 이게 스티로폴에다가 이 글자를 써가지고 저를 이렇게 응원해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이 맛에, 이 맛에 이 일을 하나 봅니다. 아드레날린, 엔돌핀, 까짓 거 행복합니다. 자, 이 아가씨 집의 창문 저 형태죠. <laughs> 아주 아주 행복합니다. 자, 저는 이렇게 이 밧줄을 타고 있습니다. 아, 조심하세요, 삼촌. 전 나갈게요. 잘 부탁드려요.
뭐야, 이게 스티로폴에다가 이 글자를 써가지고 저를 이렇게 응원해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이 맛에, 이 맛에 이 일을 하나 봅니다. 아드레날린, 엔돌핀, 까짓 거 행복합니다. 자, 이 아가씨 집의 창문 저 형태죠. <laughs> 아주 아주 행복합니다. 자, 저는 이렇게 이 밧줄을 타고 있습니다. 아, 조심하세요, 삼촌. 전 나갈게요. 잘 부탁드려요. 뭐야, 이게 스티로폴에다가 이 글자를 써가지고 저를 이렇게 응원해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이 맛에, 이 맛에 이 일을 하나 봅니다. 아드레날린, 엔돌핀, 까짓 거 행복합니다. 자, 이 아가씨 집의 창문 저 형태죠. <laughs> 아주 아주 행복합니다. 자, 저는 이렇게 이 밧줄을 타고 있습니다. 아, 조심하세요, 삼촌. 전 나갈게요. 잘 부탁드려요. 뭐야, 이게 스티로폴에다가 이 글자를 써가지고 저를 이렇게 응원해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이 맛에, 이 맛에 이 일을 하나 봅니다. 아드레날린, 엔돌핀, 까짓 거 행복합니다. 자, 이 아가씨 집의 창문 저 형태죠. <laughs> 아주 아주 행복합니다. 자, 저는 이렇게 이 밧줄을 타고 있습니다. 아, 조심하세요, 삼촌. 전 나갈게요. 잘 부탁드려요.
뭐야, 이게 스티로폴에다가 이 글자를 써가지고 저를 이렇게 응원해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이 맛에 이 맛에 이 일을 하나 봅니다. 아드레날린, 엔돌핀 까짓 거 행복합니다. 자, 이 아가씨 집의 창문 저 형태죠. <laughs> 아주 아주 행복합니다. 자, 저는 이렇게 이 밧줄을 타고 있습니다. 아, 조심하세요, 삼촌. 전 나갈게요. 잘 부탁드려요. 뭐야, 이게 스티로폴에다가 이 글자를 써가지고 저를 이렇게 응원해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이 맛에 이 맛에 이 일을 하나 봅니다. 아드레날린, 엔돌핀 까짓 거 행복합니다. 자, 이 아가씨 집의 창문 저 형태죠. <laughs> 아주 아주 행복합니다. 자, 저는 이렇게 이 밧줄을 타고 있습니다. 아, 조심하세요, 삼촌. 전 나갈게요. 잘 부탁드려요. 뭐야, 이게 스티로폴에다가 이 글자를 써가지고 저를 이렇게 응원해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이 맛에 이 맛에 이 일을 하나 봅니다. 아드레날린, 엔돌핀 까짓 거 행복합니다. 자, 이 아가씨 집의 창문 저 형태죠. <laughs> 아주 아주 행복합니다. 자, 저는 이렇게 이 밧줄을 타고 있습니다. 아, 조심하세요, 삼촌. 전 나갈게요. 잘 부탁드려요.
뭐야, 이게 스티로폴에다가 이 글자를 써가지고 저를 이렇게 응원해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이 맛에 이 맛에 이 일을 하나 봅니다. 아드레날린, 엔돌핀 까짓 거 행복합니다. 자, 이 아가씨 집의 창문 저 형태죠. <laughs> 아주 아주 행복합니다. 자, 저는 이렇게 이 밧줄을 타고 있습니다. 아, 조심하세요, 삼촌. 전 나갈게요. 잘 부탁드려요. 뭐야, 이게 스티로폴에다가 이 글자를 써가지고 저를 이렇게 응원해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이 맛에 이 맛에 이 일을 하나 봅니다. 아드레날린, 엔돌핀 까짓 거 행복합니다. 자, 이 아가씨 집의 창문 저 형태죠. <laughs> 아주 아주 행복합니다. 자, 저는 이렇게 이 밧줄을 타고 있습니다. 아, 조심하세요, 삼촌. 전 나갈게요. 잘 부탁드려요. 뭐야, 이게 스티로폴에다가 이 글자를 써가지고 저를 이렇게 응원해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이 맛에 이 맛에 이 일을 하나 봅니다. 아드레날린, 엔돌핀 까짓 거 행복합니다. 자, 이 아가씨 집의 창문 저 형태죠. <laughs> 아주 아주 행복합니다. 자, 저는 이렇게 이 밧줄을 타고 있습니다. 아, 조심하세요, 삼촌. 전 나갈게요. 잘 부탁드려요.
뭐야, 이게 스티로폴에다가 이 글자를 써가지고 저를 이렇게 응원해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이 맛에, 이 맛에 이 일을 하나 봅니다. 아드레날린, 엔돌핀, 까짓 거 행복합니다. 자, 이 아가씨 집의 창문 저 형태죠. <laughs> 아주 아주 행복합니다. 자, 저는 이렇게 이 밧줄을 타고 있습니다. 아, 조심하세요, 삼촌. 전 나갈게요. 잘 부탁드려요. 뭐야, 이게 스티로폴에다가 이 글자를 써가지고 저를 이렇게 응원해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이 맛에, 이 맛에 이 일을 하나 봅니다. 아드레날린, 엔돌핀, 까짓 거 행복합니다. 자, 이 아가씨 집의 창문 저 형태죠. <laughs> 아주 아주 행복합니다. 자, 저는 이렇게 이 밧줄을 타고 있습니다. 아, 조심하세요, 삼촌. 전 나갈게요. 잘 부탁드려요. 뭐야, 이게 스티로폴에다가 이 글자를 써가지고 저를 이렇게 응원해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이 맛에, 이 맛에 이 일을 하나 봅니다. 아드레날린, 엔돌핀, 까짓 거 행복합니다. 자, 이 아가씨 집의 창문 저 형태죠. <laughs> 아주 아주 행복합니다. 자, 저는 이렇게 이 밧줄을 타고 있습니다. 아, 조심하세요, 삼촌. 전 나갈게요. 잘 부탁드려요.
뭐야, 이게 스티로폴에다가 이 글자를 써가지고 저를 이렇게 응원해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이 맛에, 이 맛에 이 일을 하나 봅니다. 아드레날린, 엔돌핀, 까짓 거 행복합니다. 자, 이 아가씨 집의 창문 저 형태죠. <laughs> 아주 아주 행복합니다. 자, 저는 이렇게 이 밧줄을 타고 있습니다. 아, 조심하세요, 삼촌. 전 나갈게요. 잘 부탁드려요. 뭐야, 이게 스티로폴에다가 이 글자를 써가지고 저를 이렇게 응원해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이 맛에, 이 맛에 이 일을 하나 봅니다. 아드레날린, 엔돌핀, 까짓 거 행복합니다. 자, 이 아가씨 집의 창문 저 형태죠. <laughs> 아주 아주 행복합니다. 자, 저는 이렇게 이 밧줄을 타고 있습니다. 아, 조심하세요, 삼촌. 전 나갈게요. 잘 부탁드려요. 뭐야, 이게 스티로폴에다가 이 글자를 써가지고 저를 이렇게 응원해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이 맛에, 이 맛에 이 일을 하나 봅니다. 아드레날린, 엔돌핀, 까짓 거 행복합니다. 자, 이 아가씨 집의 창문 저 형태죠. <laughs> 아주 아주 행복합니다. 자, 저는 이렇게 이 밧줄을 타고 있습니다. 아, 조심하세요, 삼촌. 전 나갈게요. 잘 부탁드려요.
뭐야, 이게 스티로폴에다가 이 글자를 써가지고 저를 이렇게 응원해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이 맛에, 이 맛에 이 일을 하나 봅니다. 아드레날린, 엔돌핀, 까짓 거 행복합니다. 자, 이 아가씨 집의 창문 저 형태죠. <laughs> 아주 아주 행복합니다. 자, 저는 이렇게 이 밧줄을 타고 있습니다. 아, 조심하세요, 삼촌. 전 나갈게요. 잘 부탁드려요. 뭐야, 이게 스티로폴에다가 이 글자를 써가지고 저를 이렇게 응원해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이 맛에, 이 맛에 이 일을 하나 봅니다. 아드레날린, 엔돌핀, 까짓 거 행복합니다. 자, 이 아가씨 집의 창문 저 형태죠. <laughs> 아주 아주 행복합니다. 자, 저는 이렇게 이 밧줄을 타고 있습니다. 아, 조심하세요, 삼촌. 전 나갈게요. 잘 부탁드려요. 뭐야, 이게 스티로폴에다가 이 글자를 써가지고 저를 이렇게 응원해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이 맛에, 이 맛에 이 일을 하나 봅니다. 아드레날린, 엔돌핀, 까짓 거 행복합니다. 자, 이 아가씨 집의 창문 저 형태죠. <laughs> 아주 아주 행복합니다. 자, 저는 이렇게 이 밧줄을 타고 있습니다. 아, 조심하세요, 삼촌. 전 나갈게요. 잘 부탁드려요.
뭐야, 이게 스티로폴에다가 이 글자를 써가지고 저를 이렇게 응원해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이 맛에, 이 맛에 이 일을 하나 봅니다. 아드레날린, 엔돌핀, 까짓 거 행복합니다. 자, 이 아가씨 집의 창문 저 형태죠. <laughs> 아주 아주 행복합니다. 자, 저는 이렇게 이 밧줄을 타고 있습니다. 아, 조심하세요, 삼촌. 전 나갈게요. 잘 부탁드려요. 뭐야, 이게 스티로폴에다가 이 글자를 써가지고 저를 이렇게 응원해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이 맛에, 이 맛에 이 일을 하나 봅니다. 아드레날린, 엔돌핀, 까짓 거 행복합니다. 자, 이 아가씨 집의 창문 저 형태죠. <laughs> 아주 아주 행복합니다. 자, 저는 이렇게 이 밧줄을 타고 있습니다. 아, 조심하세요, 삼촌. 전 나갈게요. 잘 부탁드려요.
뭐야, 이게
스티로폴에다가 이 글자를 써가지고 저를 이렇게 응원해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이 맛에, 이 맛에 이 일을 하나 봅니다. 아드레날린, 엔돌핀, 까짓 거 행복합니다. 자, 이 아가씨 집의 창문 저 형태죠. <laughs> 아주 아주 행복합니다. 자, 저는 이렇게 이 밧줄을 타고 있습니다. 아, 조심하세요, 삼촌. 전 나갈게요. 잘 부탁드려요.
뭐야, 이게.
스티로폴에다가.